하나님 말씀 창세기 십삼 장입니다.
아브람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아브람에게 가죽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벧엘에 이르며 벧엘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브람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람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브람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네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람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이에 아브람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이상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십삼 장은 아브라함과 조카 롯의 어, 재산이 많아지고 그 다음에 어, 먼저 그 전에 애굽에서 이제 돌아옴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재산이 많아지니까 어, 서로 다투는 이런 모습들. 그 다음에 이제 그 모습 속에서 아브라함이 야, 우리가 이러면 되겠나. 그래서 어, 네가 동서남북에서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우하면 좌하겠다라고 하면서 양보를 하죠. 그때 에, 롯이 어, 소알, 그러니까 에덴 동산과 같았던 애굽 땅과 같았던 물이 풍부한 곳으로 선택을 해서 갑니다. 그것이 이제 소돔과 고모라잖아요. 어, 가, 어, 가는 모습, 그리고 롯이 떠나는 모습 속에서, 떠난 모습 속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다시 한번 축복을 약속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 아브라함의 행동을 얘기하는데, 우리가 생각할 건 뭐냐면, 여러분 예배는요, 예배는 지금은 삶이 예배입니다. 그렇죠? 그러나 예배는 반드시 믿는 사람이 해야 될 것인데 장소가 있어요. 예배 드리는 장소가 분명히 있습니다. 아무데나 세상 가운데서도 세상 가운데 아무 데서나 예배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예배 드릴 만한 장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셔야 돼요. 첫째는 교회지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삶의 현장에서 예배의 삶을 살 수 있는 것도 장소가 있다고요. 아무데나 여러분의 삶을 살 수 있을까요? 그러지 못하다고요. 그러니까 오늘도 나가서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그 삶 자체가 예배니까 그런 장소가 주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아무 곳이나 주어진 게 아니야. 아브라함 보십시오. 애굽에 갔을 때 제단 쌓았어요? 못 쌓았어요? 못 쌓았어요. 근데 상대적으로 부자가 돼서 옵니다. 돈 많이 벌어서 와요. 은금이 풍부합니다. 그러니까 예배 드려서 은금이 풍부한 게 아니라 안 드려도 잘 살 수 있어요. 예배 드린다고 잘 산다고 이거 연결짓지 마시라는 거예요. 예배 드리면 하나님과 관계가 잘 이루어질 뿐이지요. 이루어질 뿐이 아니라 이루어지는 것이지요. 어, 잘 살고 못 살고는 그거는 인간의 노력도 있고요. 어떻게 보면 그거는 기회예요, 기회. 그러니까 잘 살으면 하나님 축복해 준 거고 못 살으면 하나님 저주해 준 거고 이렇게 이렇게 연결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이 새벽에 나온 건 여러분 오늘 하루 잘 살려고 나온 게 아니라 하나님 관계를 잘 이루려고 나오셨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랬을 때 예배가 소중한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예배는 거래예요, 거래. 응? 내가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 복 주시고, 그럼 예배 못 드리면 어떨 거예요? 복 안 주겠네. 이런 거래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모습 보십시오. 애굽에 갔을 때 제단 못 쌓았다니까요. 가나안 땅에 들어와야만이 제단을 쌓습니다. 자, 사 절하고요. 마지막인데, 자, 사 절에 들어왔습니다. 들어와서 뭐라고 하냐면 사 절에 그가 그가 처음으로 뭐했던 곳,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뭐했더라? 불렀더라. 마지막 십팔 절에 보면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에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숯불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뭐를 쌓았더라? 제단을 쌓았더라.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다시 돌아왔을 때 예배가 회복되는 거예요. 바꿔 말하면 예수 믿는 사람은 교회 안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음? 예수 믿는 사람은 교회 안으로 들어야 되고, 예수 믿는 사람은 성경 속에 살아가야 하나님의 이름이 불러져요.
자, 예배 드리면 다 잘 될까요? 아니면 예배 드리면 만사 형통할까요? 예배는요, 반드시 삶이 따라야 돼요. 그러니까 산고의 노력이 필요하다고요. 예배 드린다고 그냥 그냥 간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야. 노력해야 돼요. 음. 자, 오늘 어, 삼 절 볼까요? 삼 절. 삼 절에 보면 자, 한번 읽어볼까요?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벧엘에 이르며 벧엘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음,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릅니다. 이르고요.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사 절에 보면 그가 처음으로 뭐를 쌓던 곳? 제단을 쌓고, 그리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 이름을 불렀던 곳. 그러니까 누구도 많은 사람들이 볼 때에 롯과 아브람은 제단을 쌓는 사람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그러니까 누가 봐도 아, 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야. 저 집은 어, 삼촌과 조카가 예수 믿는 사람이야. 다 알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오 그러더니 예배 잘 드리더니 어디 갔다 왔어? 돈 벌러 갔다 왔어? 아니면 잠시 어디 갔다 오더니 막 돈 엄청나게 벌어왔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와, 예수 믿는 사람 뭔가 다르구나 이래 생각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행동도 달라야지. 근데 지금 다르긴 달라요. 어떻게 다르는가 보십시오. 자, 거기서 이제 칠 절 보세요. 칠 절에 보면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뭐했다? 다툽니다. 다퉈요. 그렇죠? 그런데요, 다투는데 그 옆에 누가 있어요 지금? 네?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이게 지금 웃긴 거 아니에요? 예배 드리고 나와서 교회에서 예배 안 드렸다도 교인들이 둘이 나와가지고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다투는데 누가 보고 있어? 응? 세상 사람들이 보고 있다고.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 이런 일이 있다고요. 비일비재해요. 그리고 정말 여러분 말 조심해야 돼. 내가 그냥 생각하는 말이야 툭 내뱉지 마요. 심지어 목사 앞에서도 툭툭 내뱉는데 어, 그건 습관인 것 같아요. 근데 그게요, 다른 사람한테는요 후비고 들어가는 칼이에요, 칼.
그러니까 함부로 얘기하지 말고 얘기할 때는 내가 이 말을 했을 때는 저 사람이 어떤 반응을 보일까 꼭 기억하십시오. 내가 좋은 말이라 해서 그 사람한테 좋은 거 아니잖아요. 그죠? 응. 조심해야 돼요. 특히 예수 믿는 사람은 예배 드리고 났는데 나가니까 예배 장소에 왔잖아요, 지금. 그러면 사람들이 다 알았을 거라. 아, 저 사람들이 몇 년 전에 어? 여기 와서 예배 드리고 갔던 사람들인데 다 알았을 거예요. 근데 어디 갔다 오더니 더 부자가 돼왔고 딱 보니까 어, 애굽 갔다 왔네. 왜? 종들도 애굽 종들이 있으니까 다 알았어요. 그런 거, 아, 저 사람 아, 여호와를 믿는 종교 좀 뭔가 달랐어. 근데 저렇게 부자 됐네. 그랬더니 바로 뭐 하고 있어요 지금? 싸우고 있네. 예. 누구 앞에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가나안 사람들 앞에서 하고 있어요. 우리 참 조심해야 돼요. 예. 그런데 자 보십시오. 이제 일련의 이야기를 쭉 보면은 어, 아브라함이요 가나안 땅에 들어왔잖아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들어왔다가 기근이 심하니까 예배를 드리고 애굽으로 갑니다. 애굽으로 가서 바로의 일종의 종이 돼 버리잖아요. 자기의 어, 누이를 아니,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고 속유, 소유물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권력자 앞에서 아무 일도 할 수 없었던 거예요. 그때 여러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일을 하셨어요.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고 애굽에서 나옵니다. 나와서 어떻게 해요? 나와가지고 그 광야길을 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옵니다. 그죠? 그리고 다퉜어요. 그리고 서로 분리가 됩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이 사건이 나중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똑같은 사건이 일어나요. 야곱이 야곱이 흉년이 되니까 식구들 칠십 명을 데리고 어디로 가요? 애굽으로 내려가요. 입 애굽하는 거예요. 똑같아요. 아브라함이 간 거나. 근데 거기서 올 때는 또 은금과 또 가축들을 엄청 가지고 아브라함도 똑같이 올라옵니다. 출애굽해요. 그리고 투덜투덜 하다가 가나안 땅에 들어옵니다. 조상들이 한 것을 후손이 답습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도 후손이지만 또한 조상이 됩니다. 이미 조상입니다. 그렇다면 내가 하는 일들을 누가 또 답습할 수 있어요? 내 후손이 답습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뭐 가게에 흐르는 저주하고는 전혀 달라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조상되는 저와 여러분은 깨어있기를 바랍니다. 예.
너는 나처럼 살지 마라. 부모들의 심정이 그래요. 그러나 그냥 그래 안 해도 우리 후손들은 부모를 답습해요. 답습한다고요. 그래서 특별히 그 이제 부모가 올곧게 못 살으면 자녀는 안 보는 것 같지만 다 본다고요. 그렇잖아요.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되더라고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딸내미가 세 살 땐가 냉장고 문 열었는데 야채 케이스 밑에 입이 돼 있잖아요. 조그마한 것이 뭐 이렇게 손으로 밀으면 되는데 발로 계속 밀고 있는 거예요. 엥 엥 하면서 안 다쳐. 가봤더니요, 제가 그 야채 케이스를 그 냉장고를 열고 일 보고 발로 쑥 밀고 있었다고요. 그대로 답습한다고. 어, 알게 모르게. 그렇게 살지 않아도, 안 하려고 노력해도 어느덧 나도 모르게 그렇게 살고 있지요. 그 중에 하나가 여러분, 그러면 긍정적으로 답습할 수 있도록 따라오라고요. 어떻게? 내 입에서 긍정적인 얘기를 자꾸 해나가시기를 바라요. 이거 다 누구의 은혜다? 예, 어제도 어, 은퇴하신 목사님이 전화하고 오셨어요. 그래서 어, 이제 노예 목사님이신데 어, 이제 뭐 교인 하나 소개시켜 준다는데 너무 멀어. 저기 수서인데. 음. 그래서 연세가 드셨는데 그러면서 어, 그분이 그래요. 가까우면 최 목사 교회 보내고 싶은데 어, 서울에 큰 교회거든요. 좀 감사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배운 것도 있고, 그래서 목사님 저한테 요즘 어떻게 지내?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겠어요? 어? 다 주의 은혜입니다. 나도 이제 화살을 쏘야지. 목사님 어떻게 지내세요? 그랬더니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잘 지내 그래요. 아, 이 양반이 바뀌었어. 옛날엔 다 주의 은혜라더니. 어. 그러니까 그분한테 내가 배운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은혜 속에 살아요. 긍정적으로. 지금 은퇴했는데도요. 어떻게 하면 전도할까? 어떻게 하면 가까운 교회로 그 사람 보낼까? 어? 오래된 친구인데 이제 정신 차려서 예수 믿게 된대요. 근데 엄청 부자라고 막 그러면서 자랑 엄청 하는데 뭐 그게 뭐야? 나한테는 빚 좀 개살군데. 그래서 거기도 우리 교인들이 있는데 근데 자꾸 그랬어요. 차 타고 와도 되는데. 그랬더니 연세가 많이 드셔서 못 오겠, 못 온다고 그래요. 근데 그렇게 어르신이 이렇게 후배 교회에게 전할 정도 되면 어, 감사하잖아요. 근데 존경해요. 제가 왜? 딱 하나요. 입에서 긍정적인 얘기. 다 누구의 은혜? 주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요.
답습한다니까요. 음. 아브라함의 그 일대기를 지금 야곱이 따랐고요. 야곱이 따랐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고 있고요. 우리 또한 그런 길을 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 인지하면서 조심하면서 사시길 바래요. 예, 풍부해졌습니다. 보십시오. 그런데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사람에 대해서는 달리 복을 주셔요. 똑같은 복인 것 같지만, 예, 롯의 복, 롯이 받았던 거와 아브라함이 받았던 건 질적으로 달라요. 다르다고요. 자, 어, 이 아브라함에게는 이런 말이 있어요. 이 절 보겠습니다.
아브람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음. 하나님께서는 이 풍부하다 이 단어는 이게 무겁다라는 뜻이거든요. 이게 어, 무거울 정도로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어, 아브라함에게만 주신 복이에요. 롯에게는 주지 않았어요. 풍부의 복은. 보세요. 롯은요 이렇게 말합니다. 어, 육 절입니다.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
예, 풍부란 말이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그냥 소유가 많다 그 얘기만 나와요. 그리고 롯에게는 그 땅에 땅이 땅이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지 그가 아브람처럼 복을 받은 건 아니에요. 음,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받는 복과 우리 예수 믿는 사람 복이 받는 복이 다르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특별히 저와 여러분에게는 풍부의 복을 주신 줄 믿으시기를 바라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풍부의 복, 은금의 복, 그 다음에 또 다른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아브라함에게 복이, 복과 롯의 복이 달라, 다르다라고요. 분명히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받는 복은 세상에 받는 복과 다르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라요. 음. 자, 이제 예, 갈등이 예, 일어났죠. 갈등이 일어났는데 뭐 때문에 일어났을까 봤더니 이제 원인을 찾아봐요. 근데 여기서는 그냥 서로 많아요. 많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러나 자, 이 절 보세요. 아니 칠 절에 보면 다툼의 원인은 여기 있는 것 같아요. 뭐냐면 그러므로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뭐죠? 가축. 그 다음에 또 뭐죠? 롯의 가축. 응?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뭐예요? 다퉈요. 그 다음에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자, 이 말이 보세요. 이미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이 거주했단 말은 이 사람들은 좋은 땅이 있다. 좋은 땅. 그죠? 근데 목자들은요, 좋은 땅에 있을 수가 없어. 떠돌이니까. 근데 서로 다퉜어. 뭐 때문에 다퉜을까요? <clears throat> 뭐 때문에?
어? 무엇 때문에? 풀? 아니요. 여기 보시면 그 원인을 찾을 수 있는데 십 절입니다.
이에 롯이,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무엇 때문에? 물 때문에 다퉜다는 거예요. 물. 그러니까 없으니까 있는 걸 찾는 거죠. 있는 거. 근데 소알이 제가 가보니까 정말 좋아요. 그 사해바다 옆인데요. 너무 좋아. 지금도요. 그, 그 지역은 완전히 그 뭐랄까요? 오아시 아니 뭐냐 이게 완전 옥토예요. 옥토. 너무 좋은 땅이에요. 근데 거기에다가 물까지 풍부합니다. 어. 물 때문에 다툰 거죠. 목자니까. 예, 풀 때문에 다툰 게 아니에요. 자, 그 여하튼 간에 필요에 의해서 다투기 시작합니다. 필요를 향하여 갑니다. 어. 자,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양보하는 자에게 손해볼 것 같지만 그에게는 더 많은 복을 주셔요. 어. 서로 다툴 때 포기하십시오. 그러면 다툼이 해결할 뿐만, 해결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생각지도 않은 복을 주십니다. 예, 사람들이 볼 때는 손해보는 것 같지만 하나님은 그때 찾아오셔요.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네가 뭐 하면 내가 뭐 하겠다. 그러면서 그에게 모든 걸 양보했어요. 다 양보하니까 이제 하나님은 어떤 복을 주셨나 보십시오. 자, 십사 절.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예, 그러면서 이제 바라봤죠. 그러니까 이제 어, 어, 그, 아니 아니야, 이거 그 얘기 아니야. 그 이건 아브라함 얘기지. 자, 어, 이제 그, 다시 넘어봐요. 그 이 롯이 롯이 바라보았다라는 말을 쓰는데 어디를 보냐면 이 소알성을 바라봅니다. 이 거기 보면 에, 다시 볼게요. 십 절 볼게요. 십 절에 보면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뭐예요? 바라본즉. 이게 본즉이, 본즉이라는 단어가 제가 말했죠. 라의 라. 이게 뭘 뭐냐면 목적을 가지고 봤다는 얘기인데 이게 하와가 선악과를 본 거고 그 다음에 함이 자기 아버지의 하체를 본 거예요. 목적을 가지고 이익을 가지고 그 똑같은 눈을 지금 보고 있어요. 조상들의 가르침을 답습하고 있는 롯의 모습을 봅니다. 자, 떠났습니다. 자, 십사 절 롯이 십사 절 롯이 아브라함을 뭐하여? 떠난 후에 떠난 후에. 자, 이 이야기는 떠난 후에 해놓고 좀 기다려야 돼.
자, 그러면 좀 기다려봐요. 그리고 여러분 상상해봐. 지금 상상의 날개를 펴봐요. 그때 당시는 그때 당시는 포장도로요, 비포장이요? 비포장도로죠. 그 다음에 떠날 때, 떠날 때, 예, 아, 제가 그 영상도 찍었는데, 어, 예, 지금 뭐가 많아서 떠나요? 가축들이 많지요. 그죠? 그들이 그 많을 때 쭉 떠날 때 막 떠나요. 쭉 떠나면 뒤에 뭐가 남어? 그렇죠. 먼지가 쫙 남을 거 아니에요. 그럼 지금 아브라함의 눈에는 뭐가 보여? 롯이 보여? 먼지가 보여? 그죠? 이제 그 먼지가 쫙 뒤에서 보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먼지를 보는 아브라함의 마음은 어떨까 지금? 더 허전하지. 더 막 슬프지요. 저는 이 구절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드냐면, 저희 그 정말 좋아했던 친척들이 오잖아요. 그러면 어렸을 때 처음에는 못 좋아가지고 이제 끼웃끼웃 하다가 나중에 친해집니다. 좋아서 어쩔 줄 몰라요. 막 하는데 오늘 이 양반이 간다네. 그러면 다 경험 있죠. 막 가지 말라고 막 그러다가 이제 가요. 가는데 버스를 타고 쭉 그분이 딱 버스 타고 쭉 가는데 버스는 떠나는데 뒤에 뭐가 와? 먼지가 막 그 버스에 그때 그 먼지를 보면서 그 이게 슬픔이 더 배가 되는 거예요. 막 너무 슬퍼. 울다가 이제 돌아오고 그런 적도 있었는데 지금 그 모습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마음은 지금 모습, 아브라함의 심정은 그 먼, 지금 롯은 떠났지만 눈앞에 뭐가 보여? 먼지가 보니까 너무 마음이 더 슬픈 거예요 지금. 그 슬픔의 장면에 하나님 찾아오시는 거예요. 찾아오서 이런 거예요. 자, 보십시오. 십육 절. 십육 절에 뭐라고 하냐면 내가 네 자손이 네 자손이 뭐같이. 십육 절. 자, 뭐예요? 내가 십육 절이라니까. 자, 뭐예요? 내가 네 자손이 뭐요? 땅에 티끌같이 하게 하리니 사람이 땅에 뭐요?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데 어, 네 자손도 세리라. 이게 이제 뭐냐면 센다는 좀 표현인데 이게, 이게 뭐냐면 이 강조적인 표현인데, 봐봐 아브라함아, 네 앞에 뭐가 있니? 티끌이요. 티끌이요. 너 봐봐, 엄청나게 많지? 예. 내가 그것처럼 티끌이 지금 아브라함이 슬픔을 계속 안겨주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네가 또 보이는 그 티끌은 티끌처럼 내가 너에게 엄청난 복을 줄게. 티끌만큼 복을 줄게. 그런 뜻이에요. 그때 아브라함 마음이 어떻게 했어요? 이제 롯이 안 보여. 하나님의 약속이 보여.
그렇잖아요? 예. 여러분, 하나님 이런 하나님이세요. 여러분이 가장 슬프고, 응? 가장 힘들어할 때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그 환경 속에서 하나님이 위로해 주세요. 이게 뭐냐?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 주님은 가까이 계심을 믿으십시오. 그래서 아까 우리 내가 시작할 때 아브라함이, 응? 바로에게 아무 일도 못하고 힘이, 힘이 없어서 자기 부인 쪽, 어, 뭐 뺏기고도 아무 일을 못할 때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나타나셔서 바로의 가정을 저주하잖아요. 아브라함 한 일이 하나도 없어요. 오늘도 마찬가지. 그 하란에서부터 데려왔던 이 조카 롯이, 따라왔던 조카 롯이 어느 날 떠나버렸어요. 응? 사람 떠나보내는 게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그렇잖아요. 저는요, 어, 비가 때로는 저에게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저랑 같이 일본 선교에 그 약속을 하고 이제 일본을 갑니다. 친구가 둘이 갔는데 갑자기 이 친구가 팔월 달인가 구월 달에, 구월 초인가 팔월 말인가 한국의 김중근 씨씨씨 김중근 목사님 그 비서로 콜을 받습니다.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는 아직도 간사가, 응? 간사의 저기를 훈련을 못 받았는데 했더니 특별히 일본 선교사로서 해가지고 콜을 했다고 가는 거예요. 그 친구를 오사카 공항에서, 지금은 이제 간사인데 오사카 공항에서 보내고 딱 오는데 비가 부슬부슬 와요. 혼자 남았어요. 그때 철길을 딱 걷는데요. 와, 힘들대. 막 부슬부슬 오는 비, 빗길을 걸어가는데, 그러다가 이제 어느 교회를 들렸습니다. 어, 근데 거기서 일본인 목사님 얘기하는데, 아, 한국군 그냐며 그러면서 이렇게 하는데, 얼마 전에 한국군의 그 권사님이 오셔서 그 뭐야 간증을 했다고 하면서 어, 테이프를 딱 주시는 거예요. 들으라고. 한국말이니까 딱 듣는데, 아이고, 하늘이 더 무너져. 손양원 목사님 딸이 거기 가서 간증한 거야. 손양원 목사님이 그 죽은 얘기를 쭉 하는 거예요. 너무 눌려, 눌려가지고 힘들었어요. 그래서 듣다가 제가 그 테이프를 못 들었는데, 그래서 빗길을 쫙 오는데요. 그 느낌. 근데 그때 제가 생각했어요. 하나님은 이 복이 나를 축복으로 역사하실 거야. 어. 힘들고 어려웠던 그 빛이 나를 우울하게 만든 게 아니라 오히려 나에게 소망을 주는. 그래서 지금도 가끔 비가 막 내리잖아요. 그럼 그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그 다음에 이제 그 친구 가고 나니까 힘들잖아요. 의지했던 친구, 어, 저녁에도 같이 가고 아르바이트도 같이 하고 기도도 같이 하고, 어, 주일날도 같이 하고 전도도 같이 하고, 같은 과의 친구인데, 근데 그 친구 가고 나니까요, 제가 어떤 존재인가를 깨닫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 친구 있을 때는 제가 꼭 오 분 전에 갔거든요. 어떤 데는 오 분 후에 갔어요, 주일날 예배를. 근데 그 친구가 없으니까 삼십 분 전에 가더라고. 그리고 그 친구가 없으니까 또 교회에서 바로 안 와. 집에 가면 뭐 아무것도 할 거 없으니까 교회 청소하고.
응? 주일날. 그리고 그 친구 없으니까 자전거에다가 팻말, 팻말 매달고 가서 예수 믿느라고 막 골목마다 다니며 소리 지르고 있고. 오히려 그 친구 떠난 다음에 언어가 더 많이 늘어버렸어요. 그리고 더 막 열심히 살았어요. 어, 얼마 전에 우리 교회, 지금 태국 선교사로 갔는데 얼마 전에 우리 교회 와서 그 얘기했어요. 제가 너 떠났을 때 너무 힘들었다. 근데 내가 너 떠난 다음에 돌아오니까 그때 너 떠난 너는 그, 그거로 끝났지만, 그래서 그랬더니 그 친구 하는 말이 나는 일본어 다 잊어버렸어. 근데 저는요 그 친구 떠나보내고 공부 좀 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밥 얻어먹을 정도는 돼요. 그 친구 똑같이 출발했단 말이에요. 근데 뭐예요? 이것이 힘듦이고 우울이고 저주인 줄 알았더니 하나님 또 다른 복을 주시더라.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절대 손해보지 않아요. 혼자라고 생각되세요? 음, 어, 아무도 소용없다, 나 혼자다라고 생각이 되세요? 그때 누가 옆에 계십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내 눈에 티끌밖에 안 보여요. 떠난 조카에 보세요. 뒷모습밖에 안 보여요. 티끌이 막 자욱하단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너 티끌, 너 보이는 게 뭐야? 티끌입니다. 그래, 내가 티끌만큼 복 줄게. 네 심정 어때? 예, 티끌이 너무 나를 힘들게 해요. 어렵게 해요. 그래, 내가 티끌만큼 복을 줄게. 그러면 티끌이 저주가 아니라 우울이 아니라 축복의 도구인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